아이고! 아니 사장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사장님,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유, 도저히 이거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 아니, 참을 수가 없을 정도야.
정확히 어디가 그렇게 아프신데요?
어디라니? 이곳저곳이 다 아프고 안 쑤신 곳이 없고 누가 내 이를 그냥 후드려 패는 것 같아.
언제부터 그렇게 아프기 시작했나요?
한 10년은 됐지.
아, 10년이요?
아니, 말이 10년이란 거지. 어제부터 1초가 1시간 같고 1시간이 하루 같고 하루가 1년이 1년이 10년 같으니까. 아마 하느님이 내게 벌을 내리신 것 같아.
하나님이 왜요?
가끔 사제이긴 하지만 때론 잘못을 하거든. 그래서 아무래도 내게 벌을 준 게 틀림없으셔. 근데 의사 선생님은 어디 계신가?
아, 의사 선생님이요? 선생님께서는 마침 개인적인 일로 출타 중이신데요. 그동안에는 환자의 치료를 포함한 모든 일을 이 젊고 또 유능한 조수인 제게 일임하셨어요.
자넨 의사가 아니지 않나?
뭐 면허증만 없다 뿐이지 모든 면에서 완벽합니다. 내일의 의사인걸요? <laughs>
내일의 환자인걸요?
아니 사장님! 저를 못 믿으신다 이겁니까?
아, 믿네. 믿지만 내일의 환자가 되겠네.
<laughs> 사장님 일로
아파!
앉아보세요.
아파요!
맞아요! 사장님, 저는 의사시험이라는 형식만을 치르지 않았을 뿐이지 충분한 실력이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어?
우선 수능 100점, 토익 300점, 합기도 3단!
수능 100점, 토익 300점, 합기도 3단. 아이! 이게 의사 시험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 대체?
명칭만 아직 따지를 않은 거지. 웬만한 의사보다도 더 자신 있다고요. 제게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자, 여기 의자에 꼭 가만히 가만히 앉아 계세요. 제가 자신 있게 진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도수치료도 하나?
여러 가지 합니다. <laughs> 여러 가지 하죠.
근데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만 아픈 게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끝부터 머리까지 안 아픈 곳이 없네.
머리부터 발끝까지요? 그거 신경이 곪은 게 틀림없네.
어?
그거야 빼버리면 안 아파요.
내 신경을 빼버린다고?
아니. 그 신경이 아니라 신경에 연결된 이빨 말이에요. 그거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치. 이거 빼는 건.
그냥 간단한 거예요.
아, 간단한 건데 손을 왜 이렇게 떨어 이거?
아이고 사장님도 참 간단한 거라니까.
아니 근데 담배.
아, 죄송해요. 담배를 끌까요? 아, 근데 제가 담배를 펴야 정신력이 집중되고 좀 안정감이 생기는 편이라서.
그렇다면 피워야지.
아, 감사합니다. <laughs> 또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너 자네에게서 나는 냄새 같은데 이거.
담배 냄새요?
아니 오늘 뭐 먹었나?
저요? 아, 저 오늘 김치볶음밥 먹고 커피 마시고 담배 피고 또 제육볶음밥 먹고 커피 마시고 또 담배 폈어요.
양치는?
아직 까먹었어요.
아이! 아니 그게 지금 이를 뽑겠다는 사람의 태도인가 그게?
그 입냄새 나는 거랑 입 뽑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 상관이 없나 치과인데 그게?
진행할게요.
어떻게 입 뽑는 거야?
왜 이렇게 먹고 나셨어요?
뭐 하는 건가? 뭐 하려고?
아유, 우선 입을 볼까요?
내가 자네에게도 빌고 하느님에게도 빌 테니 제발 살살 해주게.
<laughs> 선생님! 저희는 지금 진보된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발달된 기술 덕분에 아픔이란 건 상상도 할 수 없게 된 거죠. Hi 빅스비. 네, 주인님. 오늘 사장님이 입 뽑는 거 아플까? 전혀 아프지 않아요. 들으셨죠? 이 빅스비가 사장님이 입 뽑는 거 안 아프대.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 빅스비가 뭘 그 믿고 싶었다는 건가? 주인님,
빅스비?
입에서 똥내 나요.
뭐지?
미안해.
빅스비죠? 자, 그럼 시작할까요? 어서 입을 벌리세요. 어서 입을 벌리시라니까요.
아직 준비가 안 됐네.
사장님, 제가 아무리 경험이 없다 하더라도 입을 벌려야 한다는 것쯤은 압니다. 이빨을 고치려면 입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Open mouth.
그렇죠. 자, 설마 입을 다문 채로 이빨을 뽑아라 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치?
자, 어서 아. 아니, 입술이 아니라 입을 벌리란 말이에요. 닦아달라는 거예요?
아, 그치만 너무 무섭네. 제발 살살 해주게, 살살.
그건 이미 벌써 약속했잖아요.
아니, 난 약속을 하고 안 지킨 사람들 너무 많이 봐서 말이야.
누가 그랬어요?
들어주겠나?
들어줄게요.
그래. 때는 6살 때였어.
6살. 많이 더 거슬러 올라간다.
내가 돈가스 먹고 싶다니까 어머니께서 돈가스 사준다고 나 데려갔단 말이야.
엄마가.
근데 돌아온 나는 돈가스 대신 다른 걸 써먹고 바지 안에 종이컵을 찬 채로 어디서 걸었어. 봐봐, 아 진짜 누구야? 다들 공감하지 않냐?
남자분들이 공감하시는 것 같네요.
여자들인 거
어떻게 그렇게 자작한 짓을! 사장님 걱정 마세요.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그래?
그저 어디가 어떤지 또 어디를 어떻게 할 건지 보겠다 이거예요.
어디가 어떤지 어디를 보겠다는 건가?
당연히 이빨이죠.
아,
<laughs> 자, 준비되셨죠? 자, 어서 아. 네, 좋습니다. 아하, 뭐야요, 뭐야, 뭐야. 보인다, 네가. 야, 네가 바로 못된 놈이구나. 야, 생긴 것도 흉측하지. 와, 야, 못생겼어. 와, 와.
그게 이놈 맞지? 나 저기 괴롭힌 거지. 내가 이놈 때문에 너무나 아파서 하루 이틀을 내가 잠 못 자고.
알겠어요. 서두르지 말고 조용히 계세요. 자, 이빨 가운데 큰 구멍이 뚫린 게 기차라도 지나가겠어요.
아, 왜 그러나? 왜 그러나?
사장님, 백태가 너무 많이 꼈어요.
사장님, 백태? 아, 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지금 진로하다 말고.
너무 더러워요.
이런.
하지만 저는 프로니까 <laughs> 그런 개인적인 감정은 참겠습니다.
프로는 무슨 아까 조수도 담배를 피지 않냐 진짜. 돌팔이 같으니라고?
사장님, 아프게 해드려요?
아, 살살 살살 살살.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 어머니처럼 살살 해드릴게요.
아까 어머니는 안 돼. 어머니 날 미워하셔서 안 돼.
아, 맞다, 돈가스.
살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우선 신경이 나와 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어.
제가 지금부터 아주 살살 불어보겠습니다.
알았네.
괜찮겠죠?
살살.
네.
아! 아! 이게 진보네?
신경이 나와 있네. 신경이 나와 있어.
이게 진보된 과학의 기술인가?
네, 그럼요.
어?
이게 의사가 부는 입김의 온도, 또 세기, 또 각도에 따라서 얼마나 달라지는데요. 자, 어디 보자.
아, 뭐 하는 건가 이번엔? 뭐 하는 거야?
여기 있다.
아! 연습한 때는 이게 아니었지 않나?
뭔데?
뭐해?
여기 있다.
아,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아, 그걸로?
걱정하지 마세요. 눈 딱 감으면 후딱 끝나니까.
이름으로 아멘.
사실 치과 의사란 게 별거 없어요. 이 튼튼한 팔목 힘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 아니 그러면 내 입 뽑기 전에 자네를 위해서 기도 하나 하세.
아, 기도요?
아, 여기 앉아보시게.
저 불교인데.
아, 앉아보시게. 아, 집게 들어놓을게. 하느님, 이 젊은 의사 정신 밝혀주시고 튼튼한 발목 힘을 갖게 주시고 게다가 이민첩한 동작을 하게 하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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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순가? 어.
당신이 주신 사랑 내 이를 뽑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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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죠?
준비되었네.
네, 이제 앉으시죠.
자, 어서 open my mouth.
영어도 못하는 게.
자, 이거는 쉽게 빠질 것 같아요.
어? 그럴까?
어떤 거는 아주 애를 먹이는 수가 있거든요. 뿌리가 깊은 건 진짜 힘드니까 사장님 제발 뿌리가 얕도록 기도하세요. 자, 시작할게요. 사장님! 손을 잡으시면 제가 어떻게 이빨을 뽑아요? <laughs> 이거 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 그러시네. 사장님, 자꾸 이러시면 이 집게로 사장님 손가락을 먼저 뽑을 수밖에 없어요. 자, 가만히 움직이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아시겠죠? 자, 이 이빨을 밑뿌리까지 뽑아야 골치 아프지 않게 돼요. 자, 꽉 물어, 꽉 물어. 자, 하나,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자, 꽉 물어요. 하나, 둘, 셋. 거의 다 뽑았어. 거의 다 뽑았어. 오케이. 뽑았다. 뽑았어. 그 세계 최초의 이빨을 뽑았다.
선생님 오지 말랐는데 쌌어. 내가 불쌍하게 얕하게 박.
사장님. 아이, 그러니까 제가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시라고 했잖아요. 이빨 밑부분이 부러져가지고 밑부분이 안 빠졌어요. <laughs> 다시 뽑아야 돼요.
진짜 이 썩어 빠진 애미나이 내 하느님에게 니놈에게 버림내리라 기도하고서 내 이 아픈 거는 니놈에게 당한 거에 비하면 행복했었어.
아이, 그게 생명의 은인한테 무슨 소리예요.
생명의 은인이라니. 내가 분명 내일이 환자가 될게요 하지 않았나?
아이, 잔말 말고 여기 앉아요. 아직 안 끝난 거니까.
다가오지 마! 다가오지 말게. 그 한 발자국만 더 다가오면 그 손가락부터 집게까지 다 내가 모조리 씹어 먹어줄 거야. 알겠어? 나 정당포한다.
덜덜.
모조리 씹어 먹어줄 거야. 다가오지 마.
사장님! 그 이 마저 다 뽑기 전까지는 여기서 못 나갈 줄 아세요. 이건 직업적인 프라이드와 관계되는 일이니까요.
다음에 다시 오겠네.
절대 못 나갈 줄 아세요.
다시 오겠다 하지 않았나?
뽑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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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시게. 오지 말라 했지 않나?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말게, 오지 말게,
선생님?
오지 말게, 오지 말게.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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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아, 씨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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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졌네. 아, 졌네, 졌네, 졌네. 그만하게, 그만하게, 그만하게.
뽑으실 거예요? 몽키 스패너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뽑겠네, 뽑겠네. 내가 졌네. 말하지 않았나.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한번 기도 한번 올리겠네.
아, 기도를 되게 좋아하시는 신부님.
집게 늘어놓고 하게. 위대하신 하느님 아버지시여,
오, 하느님.
제발 이 훌륭한 의사에게
제발 이 불쌍한 환자에게
튼튼한 팔목 힘을 주시고
움직이지 말도록 해주시고
제발 우물쭈물하지 않도록 하게 해주소서.
저를 깨물지 않도록 해주소서.
성모 마리아여 은총을 내려주소서.
성모 마리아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성모 마리아여, 주여!
성모 마리아여, 주여! 가실까요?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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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자, 뽑습니다. <laughs> 자.
아!